안녕하세요, YAWARA YOGA입니다. 지난번에 영상에서는 견갑골의 통증 아니면 목, 어깨가 항상 뭉치신 분들이 꼭 굳어져 있는 근육, 회전근개를 포함한 주변의 근육들을 마사지, 스트레칭으로 풀었습니다. 이 근육들을 풀어주면 통증이 완화되는 경우가 많은데 똑같이 생활을 하다 보면 또 뭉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근본적으로 자세가 어깨가 말린 자세이든지 아니면 항상 어깨에 힘이 들어간다든지 이런 자세나 습관 때문에 풀어도 풀어도 또다시 뭉치게 됩니다. 이런 자세나 습관을 바꾸기 위해서는 활성화시켜야 되는 근육들이 있습니다. 먼저 코어를 활성시켜서 척추에 자연스러운 S커브를 만들고 또 코어를 활성화시키면 코어의 하나인 횡격막으로 자연스럽게 호흡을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불필요하게 목, 어깨를 쓰면서 하는 호흡 패턴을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코어를 적절히 활성화시킨 다음에 견갑골도 흉곽 위에서 안정감이 있으면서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어야 되는데 견갑골이 불안정하면 손이나 발을 쓸 때 불필요하게 발 근육이나 어깨 위쪽, 승모근 상부 근육을 대신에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견갑골 안전하게 잡아줄 수 있는 승모근 중부 하부와 천골근을 활성화시킵니다. 코어의 활성화, 견갑골 안정화, 그 베이스가 있어야 다음에 회전근개를 적절히 운동할 수가 있습니다. 코어를 활성화시키는 영상은 전에도 많이 올렸기 때문에 오늘은 견갑골 안정화시키는 근육 그리고 회전근개를 운동하겠습니다. 오늘은 페트병, 물 얼마나 담는지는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일단 페트병을 준비를 하시고 막대기 같은 게 있으시면 막대기를 준비해 주세요. 없으시면 페트병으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견갑골 안정화시키는 근육, 승모근 흉부 하부 근육을 활성화시켜줍니다. 먼저 막대기를 손바닥이 하늘을 향해 잡아줍니다. 길이는 어느 길이라도 상관없는데 어깨 너비 정도가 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팔꿈치는 옆구리에 가볍게 붙여주시고 막대기가 없으신 분들은 페트병으로 이렇게 잡아주셔도 괜찮습니다. 모든 운동을 하시기 전에는 코어를 먼저 세팅하셔야 됩니다. 정수리를 길게 하늘을 향해 뻗어주시고 척추 자연스러운 S커브를 만듭니다. 가슴이나 허리가 젖혀지지 않도록 복부에 살짝 힘을 주고 덕을 살짝 당겨줍니다. 어깨는 힘을 빼고 이렇게 세팅이 됐으면 손을 바깥쪽으로 살짝 당겨줍니다. 오른손은 오른쪽으로, 왼손은 왼쪽으로 당겨주는데 힘껏 당겨주면 발, 어깨 아니면 옆구리에 힘이 들어가는 거 느껴지실 건데 이렇게 힘껏 당겨주면 다른 근육들을 많이 쓰고 활성화시켜야 되는 흉부하부를 우세하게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약한 힘으로 합니다. 10%에서 20% 정도의 힘으로 살짝 바깥쪽으로 당겨줍니다. 팔에는 거의 힘이 들어가지 않고 뒤쪽에서 견갑골이 살짝 모여주는 감각을 느껴주시면 운동이 잘하고 있습니다. 견갑골이 살짝 모여주면서 쇄골이 앞쪽이 길어지는 느낌입니다. 호흡과 함께 숨을 내쉬면서 살짝만 바깥쪽으로 당겨주면 뒤쪽에서 견갑골이 살짝 모여주고 앞쪽에서는 살짝 가슴이 열어주는 느낌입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힘을 빼고 숨을 내쉬면서 살짝 당겨주고 견갑골이 살짝 모여주고 이 상태가 승모근 튜브 근육을 우세하게 활성화시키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를 유지한 채 견갑골 살짝 골반 방향으로 끌어내립니다. 그러면 승모근 튜브 근육에다가 하부 근육까지 우세하게 활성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제 숨을 들이마시면서 힘을 빼고 후 내쉬면서 살짝 막대기를 바깥쪽으로 당겨주시고 견갑골 살짝 끌어내리고 이제 힘을 빼고 후 내쉬면서 복부에 살짝 힘을 주면서 막대기를 바깥쪽으로 당겨주고 견갑골이 모여지는 것을 느끼고 그 상태에서 견갑골 아래쪽으로 끌어내립니다. 이제 숨을 빼고 승모근 주부, 하부가 뒤쪽에 있어서 눈에 볼 수도 없고 일상생활에서 워낙 못 쓰고 있기 때문에 활성화시키는 감각을 찾기가 어렵긴 합니다. 근데 자꾸 하다 보면 감각이 예민해지고 막대기가 없어도 막대기를 잡고 있다고 상상하면서 약한 힘, 10%에서 20% 정도의 힘으로 견갑골을 모여주고 끌어내리고 이런 식으로 견갑골 세팅, 견갑골 후인 하강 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운동이 워낙 약한 힘이기 때문에 운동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 안 날 수도 있는데 다른 근육들의 개입을 막아주고 승모근, 주부, 하부를 우세하게 쓸 수 있게 만드는 꼭 필요한 운동입니다. 그 운동을 할 수 있게 되면 다른 근육도 함께 쓰면서 중부, 하부를 활성화시킵니다. 엎드려 누워주시고 턱을 당기고 이마를 바닥에 댑니다. 불편하다 하신 분들은 수건을 접어서 이마에 깔아주시면 됩니다. 양팔을 몸과 직각으로 놓고 다봉을 만들어서 엄지손가락이 위쪽으로 향하도록 합니다. 이 상태에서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귀와 어깨가 멀어지도록 견갑골 아래 방향으로 끌어내립니다. 준비되셨으면 숨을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복부와 엉덩이에 살짝 힘을 주면서 견갑골 안쪽으로 모여줍니다. 이때도 견갑골이 위로 올라가지 않도록 끌어내린 상태에서 모여주고 모여주는 힘으로 발을 들어올립니다. 마시면서 내려주고 이때 발만 들어올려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 견갑골 모여주는 힘으로 발이 살짝 올라간다. 그런 느낌으로 운동을 하셔야 승모근 튜브가 활성화됩니다. 견갑골 끌어내리고 모여주고 발이 살짝 들어올리고 마시고 후 내쉬면서 견갑골이 모여주고 발이 들어올리고 마시고 10번 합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복부와 엉덩이에 힘을 주고 견갑골 끌어내리고 모여주고 그 힘으로 발이 올라가고 숨을 들이마시면서 내리고 네, 후 숨을 내쉬면서 복부 엉덩이에 힘을 주고 견갑골 모여주고 끌어내리고 그 힘으로 발을 들어올리고 마시면서 내려놓고 다섯 모여주고 들어올리고 마시고 여섯 견갑골 모여주고 끌어내리고 그 힘으로 발을 들어올리고 마시고 여섯 내쉬면서 복부의 힘 일곱 마시고 여덟 내쉬고 마시고 아홉 마시고 열 마시면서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다음에는 승모근 하부를 강화시켜줍니다. 다음에는 발을 120도 정도 위쪽을 향해 열어주시고 다봉 해가지고 엄지손가락을 위쪽으로 향하도록 합니다. 덕을 당겨주시고 견갑골 위로 올라가지 않도록 골반 방향으로 내려주시고 숨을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복부와 엉덩이에 힘을 주고 견갑골 모여주고 끌어내리는 힘으로 발을 들어올립니다. 마시면서 내려놓고 후 내쉬고 견갑골 끌어내리고 모여주고 들어올리고 마시면서 내려놓고 그러면 이쪽 부분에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 나실 거면 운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10번 합니다. 후 숨을 내쉬면서 견갑골 끌어내리고 발 들어올리고 마시고 둘, 마시고 셋, 견갑골 모여주고 끌어내리고 발 들어올리고 마시고 넷, 내리고 다섯, 내리고 여섯, 마시고 여섯, 내리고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놓습니다. 다음에는 견갑골을 안정화시키는 근육의 또 하나인 천거근을 활성화시키겠습니다. 테이블 포즈를 만들어주시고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이 오도록 합니다. 이때 자기 자신의 모습을 거울로 보시고 손이 앞으로 가지 않도록 어깨 아래 손목 이렇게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세요. 이 상태에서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고 견갑골을 높게 벌려주는데 겨드랑이 아래쪽 전거근 외에도 어깨에도 힘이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손끝을 살짝 벌려줍니다. 이 상태 아니면 너무 힘들면 약간 안쪽으로 모여주셔도 괜찮습니다. 이 상태에서 숨을 내쉬면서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견갑골 높게 벌려줍니다. 복부에 힘이 들어갈 정도로 힘껏 밀어줍니다. 이때 어깨가 으쓱 긴장되지 않도록 어깨는 힘을 빼고 견갑골 끌어내리고 마시면서 힘을 빼고 후 내쉬면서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견갑골 벌려줍니다. 마시면서 돌아오고 10번 합니다. 셋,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고 견갑골 벌려줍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넷, 후 숨을 내쉬면서 손바닥으로 바닥을 힘껏 밀어내고 마시고 다섯, 후 숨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주고 등 동그랗게 말아주고 마시고 여섯, 이때 겨드랑이 아래쪽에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 안 나시는 분은 이렇게 앞뒤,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이동하시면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 나실 부분이 있으실 겁니다. 힘 빼고 여섯, 마시면서 돌아오고 일곱, 마시고 여덟, 마시고 아홉, 손바닥을 밀어내고 견갑골 높게 벌려주고 마시고 라스트 열. 이제 마시면서 돌아옵니다. 손목이 아프신 분들은 발꿈치를 바닥에 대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음에는 걷지 못한 애기들이 하는 기어다니기, 이거를 하면서 전거근을 활성화시킵니다. 이때 복부에 힘 빠지고 이렇게 하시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고 복부에 살짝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이렇게 기어다닙니다. 앞으로 5걸음, 뒤로 5걸음 합니다. 복부에 힘이 빠지지 않도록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 복부에 힘이 준 상태에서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전거근을 다양한 각도에서 활성화시켰습니다. 견갑골을 안정화시키는 근육들을 활성화시킨 다음에 회전근개의 운동을 하겠습니다. 회전근개도 인너 머슬이기 때문에 강한 힘으로 세게 세게 하시면 다른 근육만 쓰게 되고 회전근개를 적절히 쓸 수 없기 때문에 바깥쪽에 있는 근육을 이완시킨 상태에서 천천히 약한 힘으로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페트병을 세게 잡지 않고 가벼운 힘으로 잡습니다.
어떤 각도에서도 하셔도 되는데 오늘은 힘 들어가는 게 제일 느끼기 쉬운 이 각도에서 하겠습니다. 발꿈치 몸통에서 앞으로 90도, 또 발꿈치 각도도 90도, 가슴 앞쪽에 손이 올 수 있도록 합니다. 이 상태에서 어깨 힘을 빼고 또 견갑골 살짝 모여주고 끌어내리는 상태를 만드는 다음에 숨을 내쉬면서 발꿈치 위치는 고정한 채 천천히 손을 들어올립니다. 이때 삼각근 같은 큰 근육으로 이렇게 들어올리는 것은 쉬운데 삼각근 최대한 힘을 빼고 가슴 근육도 최대한 힘을 뺀 상태에서 천천히 회전근개의 힘으로 들어올리면 보들보들하거나 견갑골 뒤쪽에 힘이 들어간 느낌이 나실 겁니다. 마시면서 내려주고 다섯 조로 들어올리고 1조로 내려주고 하겠습니다. 너무 무겁다 하시면 맨손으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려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려주고 느낌이 잘 안 나신다 하신 분들은 의자나 책상에 발을 넣고 어깨 힘을 빼고 이 상태에서 견갑골 고정한 상태에서 이렇게 천천히 들어올리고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고 조금 더 부하를 올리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페트병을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고 이제 느낌이 난다 하시면 이렇게 그냥 책상 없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고 어깨 힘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고 이 운동으로 회전근개 안에서 격각근 또 소원근을 강화시켰습니다. 다음에는 견갑골 앞쪽에 있는 견갑하근 여기서 시작합니다. 이 상태에서 아까와 반대쪽으로 5초 간에 밑으로 내렸다가 1초 만에 돌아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이렇게 빠른 속도로 하시면 광배근 같은 다른 근육을 끌어다 쓰기 때문에 천천히 합니다.
돌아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제대로 운동되어 있으면 견갑골 앞쪽에서 뽀근한 느낌이 나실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발꿈치가 움직이지 않도록 발꿈치는 고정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옵니다. 다음에는 극상근을 운동합니다. 페트병을 가볍게 잡고 발을 내려놓습니다. 이 상태에서 30도 전방 방향으로, 30도 전방 방향으로 0도에서 30도 사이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먼저 엄지손가락 바깥쪽으로 향하도록 하고 이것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려주고 최대한 어깨 이완된 상태에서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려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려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극상근, 견갑골 위쪽에 좀 손을 대고 활성화되고 있는지 확인을 하면서 하면 좋습니다. 내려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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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주고 이제 다음에는 새끼손가락이 바깥쪽으로 향하도록 하고 똑같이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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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런 식으로 회전근개, 극상근, 극하근, 또 소원근, 또 견갑하근을 다른 근육의 개입을 최대한 막아주고 천천히 약한 힘으로 운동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페트병 없이 맨손으로 눈을 감고 하시면서 힘이 들어가고 있는 감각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견갑골 안정화 근육 회전근개를 활성화시켰습니다. 마사지나 스트레칭으로 통증이 완화된다 하더라도 근본적인 문제, 자세나 습관을 만들기 위해 이런 운동들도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